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직선에 대한 점의 대칭 이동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직선에 대한 점의 대칭 이동이라는 거는요, 예, 이름이 좀 긴데요. 그러니까 점을요, 점을요, 요 직선에 대해서, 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하겠다는 소리예요. 점을 예, 대칭하겠다는 소리죠. 그러면은 무엇을 이용하냐면요, 일단은 P라는 점이 P'으로 가게 되면은요, 이 선분이 지금 뭐냐면은요, 저 직선이 이 선분의 뭐냐? 수직 이등분선이에요. 수직. 수직 이등분선입니다. 그래서 이 말이 아주 중요해요. 수직이면서 뭐다? 이등분이다. 요 얘기예요. 그래서 일 번, 이 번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수직이면은요, 첫 번째로요, 수직이면은 기울기의 곱이 서로 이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인 걸 이용할 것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 뭘 이용할 거냐면은 이등분이라 그랬죠. 그럼 요 두 거리가 똑같기 때문에요, P와 P'의 중점이 바로 L을 지나요. 그래서 예, 두 점의 두 점의 중점이, 중점이 L을 지난다. 이걸 이용합니다. 자, 설명을 보면은 바로 이거죠. 일단 중점 조건 그랬어요. 수직 이등분 중에서요, 이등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점이 지나니까 여기다가 넣으란 소리죠. 중점을. 예, 중점이 L을 지난다. 그거고요. 수직이다라는 것은요, 뭐예요? 기울기의 수직이니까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L이 뭐다? 수직 이등분선이구나. 그래서 수직인 걸 이용하고 이등분인 걸 이용해야겠구나. 바로 그 소리예요. 자, 바로, 바로 문제 보면은요, 마이너스 삼 콤마 삼이 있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삼 콤마 삼이 있어요. 자, 이것을 대칭을 해요. 이 직선에 대해서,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을 하죠. 이게 L이에요. 예, L이고요. 자, 그럼 이 점을 모르잖아요. 그 점을 구해야 되니까 그 점을 M과 N으로 둘게요. 자, 어, 근데 이 직선이 뭐다? 아, 수직 이등분선이라 그랬어. 그럼 수직인 거 먼저 이용하면은요. 자, 저 직선이요. L이요. L이요. 음, Y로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니까 이 직선 지금 여기요. 요거 그 엠, 엠 지나는 거요. 요 직선의 기울기는 바로 얼마가 되냐? 여기 기울기가 바로 어, 삼분의 일이 되겠죠? 삼분의 일. 그 L의 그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역수치에서 마이너스만 곱하면은 딱 그 마이너스 일 되는 걸 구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X 증가량 M 플러스 사분의 X 마이너스 엑스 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그리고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이것이 얼마냐? 삼분의 일이다. 이게 첫 번째 식이에요. 첫 번째 식, 기울기 이용한 거죠.
자, 두 번째 식은 뭐냐? 두 번째 식은 중점, 바로 요것이 L을 지난다는 거예요. 그럼 중점 구해 보면은 이분의 엠 마이너스 사 그리고 이분의 뭐죠? 예, n 플러스 삼이 L을 지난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다 넣어요. 넣으면은 지나니까 넣을 수 있겠죠. 이분의 m 플러스 삼 y다 넣고요. 마이너스 삼에 이분의 엠 마이너스 사 해서 또 넣었어요. 넣고 L에다 넣었죠. 그럼 식이 몇 개 나왔어요? 두 개 나왔죠. 그럼 두 개 뭐 하면 되겠어요? 연립하면 되는 겁니다. 두 개 연립하면 바로 m과 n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방법을 이용해요. 자, 여기서는 연립해서 끝까지 답을 내지는 못했어요. 공간이 협소합니다. 자, 뒤에서 다시 한번 풀면서 답을 끝까지 한번 다시 내보고 다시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뒤에 문제 보겠습니다. 자, L이 있습니다. L이 있고요. Y는 이엑스 플러스 일. 띡띡. 자, 그리고 A라는 점이 있죠. 삼, 이를 대칭을 하면은, 대칭을 하면은, 예, 요 점 모르죠? 에이비라고 할게요. 에이비. 그래서 이게 수직이고 뭐다? 이등분이다. 수직 이등분선이다. 자, 그럼 먼저 수직 먼저 이용한다. 그러면은, 자, 여기 기울기가 이니까 요 길이가 얼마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야겠죠. 그러면은 x 증가량 x 마이너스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그리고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이것이 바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야 할 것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지그재그 곱해줘서 좀 정리 좀 해볼게요. 지그재그 곱할게요. 그러면은 마이너스는 위로 보내가지고요. 이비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 되겠죠. 정리하겠습니다. a 넘겨서 a 플러스 이비는 칠. 이게 바로 일식이, 일식이 정리한 거고요. 자, 두 번째 중점이요. 중점. 수직하면서 뭐한다? 이등분한다. 이등분. 그러면은 어, 중점이 뭐죠? 이분의 a 플러스 삼, 이분의 b 플러스 이예요. 얘가 누굴 지난다고요? 바로 L 위에 있는 점이다. 넣을게요. 이분의 b 플러스 이는 이를 곱했으니까, 예, 그냥 쓸까요? 네, 알아보기 쉽게 쓸게요. 예, 여기다 넣었죠. 그럼 넣었으면서 이제 이를 곱할게요. 이를 곱해서, 아, 그냥 천천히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요거 이를 곱해서 a 플러스 삼 플러스 일이고요. 네, 이씩 더 곱해주겠습니다. 이에이 플러스 팔이죠. 자, 한쪽으로 넘겨주면은요. 음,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는 얼마다? 육이다. 이게 바로 뭐다? 이 시기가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둘이 연립할게요. 자, 오른쪽 침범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에이 플러스 사 비 이씩 곱한 거예요. 그리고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는 육입니다. 더해 주시면은 오 비는 얼마다? 이십이다. 그럼 b 값은 얼마다? 사가 될 것이고요. a 값은 얼마입니까? 사를 대입해주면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 a, b가 무엇이다? 마이너스 일, 사가 되겠습니다. 어떡하죠? 이걸 두 번째 문제 풀어야 되는데, 아, 이렇게 막아놓겠습니다. 자, 이것도 그림 그려보면은요. 자, 그림 안 그리겠습니다. 네, 파격적으로. 자, 그러면은 대칭하는 점을 a, b라고 했을 때요. 요거 기울기가 얼마예요? 일이죠. 첫 번째 수직 이용합니다. 자, 그림 안 그려도 돼요. 자, 그러면은, 아, 원래 좀 그려서 이해하세요. 근데 여기는, 네, 그리면 너무 좁아요. 자, A, 와이 투 마이너스 y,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이것이 기울기가 일이니까, 얘가 일이니까요. 얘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겠죠. 그러면은 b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죠. 네, 됐고요. 그 다음에 이 등분, 이 등분 하면은요. 자, 중점은 이분의 a 플러스 일, 그리고 이분의 b 플러스 삼입니다. 그래서 집어넣으면 이분의 b 플러스 삼은 이분의 a 플러스 일 플러스 일입니다. 이씩 곱할게요. 네, 이씩 곱해서 이렇게 됐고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거 요게 일 시기, 요게 이 시기. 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자, 그래서 a 넘기면은 a 플러스 b는 사고요. 일 시기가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오! 뭐야? 영이네요. 오, 그래서 더하면은 이비는 사니까 b는 이, a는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칭하는 점보다 이, 이가 되겠습니다. 아, 그림만 안 그려도 이게 공간이 네, 넉넉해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